북한 인권에는 이천십사 년이 중요한 해입니다. 북한 인권 침해 상황은 인류에 대한 범죄다. Crime Against Humanity. Crime Against Humanity라는 건 수사적 표현이 아니고 국제형사재판소 제소감입니다. 국제형사재판소에 제소할 수 있는 범죄가 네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입니다. 북한인권조사위원회 보고서가 나온 이후에 북한을 형사재판소에 보내려면 형사재판소는 사람을 보내는 거니까 예를 들어서 북한을 보내는 게 아니고 사실은 뭐 김정은을 보내거나 인민무력부장을 보내거나 이러는 건데 북한은 형사재판소에 가입을 안 했기 때문에 유엔 안보리가 그렇게 결정을 해야 됩니다. 근데 유엔 안보리는 북한의 우방국인 러시아와 중국이 거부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결정을 할 리가 없죠. 그러나 토의는 할 수 있습니다. 토의만 해도 북한에게는 위협이 되죠. 러시아나 중국도 토의를 막을 수는 없어요. 토의에는 거부권이 없습니다. 결정에는 거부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사 년에 처음으로 북한 인권에 관한 안보리 회의가 있었고 제가 거기서 연설을 했었죠. 저는 북한 인권 문제에 대해서 우리나라 접근 방식이 비정치적 접근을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정치적 접근은 뭐냐? 정치적 접근은 북한 인권 거론하면 김정은 정권이 싫어할 것 같으니까 거론하지 말자 하는 건 정치적 접근이죠. 그 다음에 북한 인권을 가지고 김정은 때리기에 최대한 활용하자 하는 것도 저는 정치적 접근으로 봅니다. 인권은 인권만 놓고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북한 사람들이 우리 형제자매인데 이런 인권 침해를 당하니 저들이 그런 인권 침해를 당하지 않게 도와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접근을 해야 되는데 북한 사람들이 인권 침해 당하는 건 난 모르겠고 그냥 김정은 정권 때리기에 인권 문제를 최대한 활용하자 이렇게 생각한다면 그것도 정치적 접근입니다. 그래서 저는 북한 정권이 싫어할까 봐 거론을 안 하는 것도 정치적 접근, 북한 인권 문제를 김정은 때리기에만 활용하는 것도 정치적 접근이라고 생각하고 비정치적 접근, 인권은 인권으로 다루자. 유엔에서 북한 인권 결의를 할 때 우리가 처음에는 노무현 정부 때였는데 처음에 불참하고 기권했습니다. 그러나 이천팔 년 이후에는 우리가 찬성했을 뿐 아니라 공동제안국을 했는데 문재인 정부 때 네 번 공동제안 불참을 했습니다. 근데 언론 생각하면 공동제안에 불참했어도 찬성을 했잖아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건 좀 애매합니다. 왜냐하면 요즘은 북한 인권을 놓고 투표를 안 해요. 여기 보시면 아시죠? 이천십육 년부터 투표를 안 하거든요. 그럼 투표를 안 하는 상황에서는 우리는 북한인권 결의안을 찬성한다 하는 걸 확실하게 표시하는 방법은 공동제안국이 되는 수뿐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공동제안국을 했는데 문재인 정부 때 사 년 동안 공동제안에서 빠졌는데, 그리고 윤석열 정부 들어서 다시 공동제안에 들어갔는데, 저는 공동제안에서 빠진 거는 어, 잘못된 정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나 하면 아까 제가 인권은 인권 잣대로만 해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랬을 때 우리가 공동제안 빠졌을 때 뭐라고 설명했냐면 한반도 상황을 고려해서 빠졌다 그랬어요. 한반도 상황은 그때 남북 정상회담도 되고 뭐 북미 정상회담도 되고 그럴 때거든요. 그럼 우리가 인권 상황에 정치적 고려를 한다는 뜻이잖아요. 그럼 예를 들어서 미얀마가 우리에게 와서 미얀마 인권 결의안도 좀 빠져주세요. 그럼 우리가 뭐라고 대답해야 됩니까? 우리는 미얀마하고는 잘 지내고 싶지만 인권은 인권 잣대로만 보기 때문에 당신 나라의 인권이 지금 문제가 있지 않냐? 그러니까 빠질 수가 없다. 이렇게 대답해야 되겠죠? 그럼 미얀마가 그럼 북한은 왜 빠졌는데요? 이렇게 물어보면 네가 북한이냐? 이렇게 대답할 수도 없고 굉장히 답하기가 어려워지겠죠? 그러니까 인권을 인권 잣대가 아닌 정치적 고려를 한다는 거를 국제사회에 이야기한 셈이니까 북한 공동제안국에서 빠진 게 저는 잘못됐다고 생각하는 겁니다.